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주노유튜브의 준호입니다. 제목을 보셨다시피 저는 전국노래자랑 예심을 보러 갑니다. 오늘 날짜는 일월 십육일입니다. 그리고 예심은 일월 십칠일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예심 하루 전날에 자, 소품을 제가 만들고 있거든요. 일단은 노래를 먼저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가 신청서. 참가 신청서에 보시면 이렇게 아, 신청서에 이렇게 신청을 했고요. 자, 이제 소품을 제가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제가 방금 전에 본드를 사러 문구점에 갔다 왔습니다. 예, 본드가 왜 필요하냐? 놀아줘, 카레. 카레에 관한 소품인데요. 이렇게 딱 쓰면
아, 안 돼!
와우.
아, 내 눈!
뚜껑에 양옆을 눌러서 올려서 분리하세요.
Nope.
일단 새벽 한 시까지 연습하고 내일 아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오늘 보니까 육백 분이 넘게 신청을 하셨는데 최종 합계해서 방송에 나오는 분은 열다섯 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다 떨어져요. <laughs> 즐겁게 하세요. 네, 전국노래자랑 가수 뽑는 프로가 아닌 거 아시죠? 요즘은 오디션 프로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특히 젊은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노래를 너무너무 어렵게 잘해요. 누가 봐도 잘해, 보는 사람들이. 근데 아무도 몰라, 그 노래를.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를 선곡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슬프고 느리고 처지고 이런 노래보다는 흥겹고 신바람 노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노래를 바꾸셔도 괜찮아요. 그냥 우리가 일요일 대낮에 방송되니까 좀 활기차고 이런 모습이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일 차 예심은 반주 없이 번호 순서대로 저기 이제 번호가 표시가 돼 있네요. 저쪽 등장해서 일 번 누구입니다. 그럼 저희가 명단이 있으니까 노래를 바로 하시면 몇 마디 안 듣고 판정을 할 거예요. 십 대?
팀 때는 제일 많이 떨어지겠구나. 왜냐하면 이제 진행에 앞서서 분위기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댄스 타임. 선착순 다섯 분 무대로. 자, 다섯 분, 다섯 분, 이제 그만, 그만.
아씨, 보헤미안 랩소디, 씨.
왜냐면 저희가 지방 다니다가 예심하다 전국노래자랑이 많이 시켜주기 때문에
지금 한 시 칠 분이고요. 한 여섯 시쯤에 끝날 것 같아요. 일 차 예심이. 이 차는 열두 시 안에 끝난다네요. 재밌는 분은 제가 각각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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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사위원님!
와그라노
네. 안녕하십니까. 삼방고등학교의 퀸. 반갑습니다. We will, we will rock you. Yeah! Do it! We will rock you. Yes, yes. A one, a two, a one, two, three. Let's go. 베이비도, 베이비도. 몸매 좋고 맛도 좋은 베이비도, 베이비도. 요즘에 베이비를 사로잡아. 우리 아빠 고향을 해드리면.
합격! 금방 시간 안 걸렸네. 밥 먹고 와.
않았어. 난 싫어. 간질간질 흐르는 눈물 이맘때쯤 때쯤 흐르는 눈물.
중화반점의 사랑의 배달꾼 정지입니다. 박수! 시작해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백년 전통의 최고의 맛 파는 경남 김해시 삼방동 중화반 짬뽕은 똑똑하게 짜장면은 짤짤해 밥반 공짜 연발 공짜 젓가락까지 공짜 진짜 일심동기로 소문난 우리 왕사장 왕사장님
수고했습니다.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수고했습니다.
사랑비가 내려와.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비를 한 번이라도 맞고 싶은 오백팔십구 번 열여덟 살 홍준호입니다. 노랗고 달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바타지가 양파 넣고 감자 넣고
그러니 사람들이 못 봤어.
소고기는 어찌 하나 남았을 때, 아, 둘이 먹다 하나 주워도 모르는 이 맛은. 왼쪽으로 비고 깔고.
수고했어요. 어. 마지야? 뭐 뭐?
안녕하세요. 천화동에서 온 오백구십일.
아, 제가 잘하려고 노력을 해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한 시부터 <laughs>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니까 확실히 좀 머리가 아프고 좀 머리가 아프고 또 많이 생각이 안 났어요. 가사가 다 외웠긴 한데 그래도 어그로 끌었으면 됐죠. 어, 일단 전국노래자랑 김해편 예심 제 친구는 붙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찍어줬어요. 일단 예심 브이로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슈루룩.